자, 안녕하세요. 이번 미션은 마이클로, 마이클의 시점일 때 이렇게 프랭클린한테 메시지가 왔을 때 프랭클린으로 전환을 하면은 받을 수 있는 미션입니다. 그 프랭클린, 그 에프아이비 들어가는 작전 세울 때 프랭클린한테 그 건축가, 건축가 뒤를 밟아가지고 저거 받으라고 하잖아요.
It's Franklin, man. I'm following the architect. Fuck it up. All right.
설계도. 네, 그거 지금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간단해요. 그냥 미행해가지고 뺏으면 되는 게 끝이기 때문에. 자, 여기 가면은 옆에서 이렇게 안전모를 줍니다.
Hey, stupid! You can't be on here without a hat! Yeah, thanks a lot.
자, 그러고 나서 그냥 이렇게 앞으로 걸어가시면 되겠습니다.
Site inspection. Architect on site.
저 사람 따라서요. 자, 이번 미션의 백 퍼센트 충족 요건은 뭐 미션 자체가 단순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충족 요건도 하나입니다. 그, 저, 저 건축가의 저 서류 가방을 뺏은 다음에 저 서류 가방 안에는 설계도가 있겠죠? 저거를 뺏은 다음에 사십오 초인가 이내로 여기 공사장을 벗어나시면 되겠습니다.
Anything we need to be worried about? Don't think about changing the plans again. There's always room for improvement.
그것보다, 그것보다 늦으면은 경찰도 뜨기 때문에
Always is.
Those idiots drilled the new caissons on the west side.
네, 그렇습니다.
Kidding me. The bedrock ends there. We need caissons on the east side.
근데 전에 한번 암살 미션 때 여기 찾아왔었잖아요.
Contract.
그래가지고 저희는 잘 알죠?
I ain't taking a fall for this screw up.
어떻게 하면은, 어떻게 하면은 잘 빠져나갈 수 있는지.
It's a government contract. What's taking the fall? Except the government.
뭐 모르겠다면 뭐 어차피 제가 알려드리려고 이거 하는 거 아닙니까? 모르면 지금 알면 되죠. 자, 엘리베이터 타고 똑같이 올라가 줍, 올라라, 올라가 줍니다. 올라가 주는 건 뭐야?
Oh, look, it's the great R T.
Study 'em and study 'em hard.
자, 따라가 줍니다.
I was gonna wipe my ass on him.
That's the engineer's plans. Mine you treat like a religious text, remember?
Yeah, that's it.
이렇게 잘 따라가 주다가 저기 가면은 이제 위협을 하, 위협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뺏어오면 되겠습니다. 자, 서류 가방을 내놓도록 하세요. 여기서 이제 뒤에다가 겨누고
Hey, stop! Man, running from me is a bad idea.
이제 얘가 내려놓을 거예요. 그러면 이거 딱 잡고 그리고 튀면 돼요. 자, 이제 사십오 초 이내로 튀면 되는데 여기 오셔서 이 엘리베이터를 타시면 됩니다. 여기 이 엘리베이터를 타셔야 돼요. 다시 돌아가셔서 왔던 엘리베이터 타면 안 돼요.
그 전에 이 암살 미션 때는 이 엘리베이터가 옥상으로 올라갔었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그냥 내려와줘요. 그래서 바로 이렇게 이렇게 슬쩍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봉제 공장으로 가면은 임무가 완료가 되겠습니다. Thank you. 아니 이거 사실 내가 일 년 전에 잃어버렸던 오토바이였잖아. 당신이 타고 있으면 안 되죠. 저는 제 거를 정당하게 되찾은 것일 뿐이라고요. 어쨌든 봉제 공장으로 가셔가지고 그 에프아이비 들어가는 것도 결국에는 하나의 습격이잖아요. 그래서 A루트, B루트 이렇게 있습니다. 물론 저는 둘 다 공략을 해드릴 거기 때문에 뭐 여러분 마음에 드시는 거 하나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Ah.
자, 이렇게 들어와서
If you favor the firebomb containment drive.
자, 이제 A 아니면 B 선택할 텐데 뭐 저는 둘 다 공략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아무거나 고르고요.
<laughs> So you do want a mop. Okay, well, you'll need a couple of gunmen. They'll go in with you as firemen. Everything goes to plan. They won't fire a single bullet, but you will be running into a burning high-rise with them, so consider that.
음, 그래도 좀 좋은 애, 좋은 애들을 뽑아야겠죠?
Gus Moda.
음, 얜 좀 싼 애로.
Daryl, uh, this is a protected federal building.
오케이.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이들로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I'll make the arrangement.
임무 성공. 간단하죠?